이쯤에서 최지은. 이모가 왔다. 겨우내 잠들어 있던 정원을 돌봐주려고. 엄마의 정원인데 지난 겨울부터 내 것이 됐다. 엄마에 대해서는 더 말할 수가 없다. 이제부터는 엄마의 정원을 내가 가꾸어야 한다는 것밖에는 나는 더 말할 수가 없다. 이모는 장미가지 하나를 잘라내며 말했다. 죽은 가지를 이렇게 자르면 여기 옆으로 새로운 가지가 생장할 거야. 여기 옆으로 이렇게 쭉 자라날 거야. 이모는 두 번째 손가락을 들어 허공을 가르며 동그라미를 그렸다. 여기 이쯤에서 꽃이 필 거야. 이모가 그린 동그라미 속으로 그날 밤 내 꿈이 따라 들어갔다. 어느새 엄마는 저녁을 하고 있었고 식탁에는 장미 한 송이가, 꿈에서도 조금 시들고 여전히 싱싱한 장미가 이모가 말한 장미라는 것을 알았다. 그때 엄마가 문득 뒤를 돌아보았다. 웃고 있는 것 같았다. 허공에 핀 장미를 바라보듯이 또 다른 무언가를 바라보듯이 꼭 본 것처럼 웃는 엄마를 나는 다 아는 것처럼 같이 웃어 보았다.